곡궁 먹어줍시다. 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곡궁 음전자. 아유. 자, 곡궁이니 음전자니. 자, 오늘 해볼 덱은 가다람이다. 무엇을 해볼 것이냐? 루난 요네죠. 간단히 말해서 요 친구가 이제 어찌됐든 이제 스킬을 쓰게 되면 그림자가 나오는데 그 그림자가 이제 루난에도 같이 터진다. 라서 일단은 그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일단은 빠르게 팔 레벨 가서 요네를 빠르게 뽑아주도록 합시다. 아, 근데 카밀이 좀 나와야 초반에 버티면서 가긴 할 건데 나와주겠쥬? 오케이, 음전자 먹어요. 어, 딩거까지 나왔네. 이러면은 오, 혁신가로 가자. 음흠. 와, <laughs> 이 다시 오의 기계곰이라. 근데 이번에 혁신가가 아, 그 기계용이 버프를 받아가지고 상당히 괜찮아졌던데. 자, 스킬을 쓰면은 아군한테 공속도 얻고 아주 괜찮게 된다잉. 어, 괜찮은데? 공속도 주고 이거. 안녕하세요. 곡궁이나 음전자 하나씩만 주시면 되는데 하나도 안 나왔네. 나쁜 거 같은데? 근데 이 기계곰이 괜찮나? 초반에 쓰기가? 그게 좀 고민, 그게 좀 웃기네. 가렌 컷. 에? 그렇지. 기계곰이 살아있는데 질 리가 없죠. 표식 간지다. 와, 딩고까지 이성? 미쳤고요. 시계태엽까지 만들었고 카밀 이성에다가 거기다가 퀸까지 넣어주면은 깔끔하고, 당분간 질일은 아마 아예 없을 것 같아요. 얘네들이 세봤자 거기서 거기야 사실상. <laughs> 왜냐? 나 여기에 있거든. 여기서 만약에 뭐가 나와주, 여기서 이제 그것만 나와주면 안성 맞춤인데. 이거 그냥 <laughs> 이거 그냥 혁신가로 갑시다. 자가보고까지 나왔으면 혁신가로 가야 돼 이거. 그래서 팔 렙을 가서 돌리면서 하이머딩거한테 템을 주나 주는 거 아니면은 일단 좀 봅시다. 요거 먹어줍시다.
음, 오케이, 요거까지. 오케이. 세라핀 구해오고 자가복구가 있기 때문에 괜찮, 괜찮을 것 같은데? 은근 자가복구가 개꿀이어가지고 잡으면은 동동동 <laughs> 요, 요런 식으로 피가 찬다. 근데 피가 풀피가 된다는 게 이게 자가복구가 너무 좋은, 좋은 거죠, 한마디로. 자, 먹어줍시다. 곡궁 나이스. 얌얌. 아, 이거 고민이 많네. <laughs> 아, 몰라. <laughs> 몰라. 사실상 여기서 오혁신가만 가고 그냥 도전자를 가도 되거든요. 아, 아 너무 잘 들어갔고 이 자가복구가 너무 좋기 때문에 버리는 건 솔직히 아깝긴 해.
불가능을 가능으로.
이제 안 나오나? 아, 이제 하나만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음, 어쨌든 이즈리얼이 하나 나와야 되네, 어쨌든. 오케이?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칠혁신가. <laughs> 와, 야, 근데 너무 좋긴 하다. 자가복구에다가 혁신가의 심장까지. 미치긴 했어.
불가능을 가능.
어, 요네까지? 와, 잠깐만. 오케이. 아, 야, 이즈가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하. 야이씨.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이즈가 나와야 되는데 이즈가 나와주지 않으니. 음전자를 먹을 수 있을까? 음전자를 먹어야 되긴 하는데. 와, 너무 센데 나 지금? 그냥 그냥 센데? 그냥 말도 안 되게 센데? 어, 이즈 나왔다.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얘는 필요 없어. 요네 너무 좋고요. 아, 이즈 빼고 세라핀 넣었어야 되는데 뭐하니. <laughs> 아, 곡궁이라도 하나 더 먹을 거 그랬나? 가자. 슉슉슉슉 슉슉. 오케이. 어, 여기 보여요. <laughs> 이런 식으로 어, 내발 내가 그 그림자도 같이 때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나온다. 너 그만 나와. 그니까.
불가능을.
차라리 이거? 냠냠! 예라이씨. 일단은 필요가 없는 게 요거긴 한데 음전자만 나오면 됩니다. 야, 잠깐만. 이러지 마요. 나랑 나랑 이러지 마. 제발! 아, 야, 곡궁 하나 더 나왔어. <laughs> 세상에. 제발 음전자 하나만 주십시오. 음전자니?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퍽.
다 해치워주겠어.
오케이. 그러면은 불크 불크 없나? 불크 있네. 세상. 여기서 루나, 루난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고연포 넣어도 되는 거고. 사거리가 짧다 보니까 고연포로 가자 이제. 야야야, 뭐야 이거. 아, 무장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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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촉촉 촉 촉. 이게 보여요? 이게 이렇게. 어우, 좋아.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아, 염병 <laughs> 장난 아니야 이거? 다행이다.
내가 박자를 놓.
이 친구 이 친구 드디어 만났네. 그나, 그나저나. 그렇지. 요네야, 요네야 보여줘. 넌 얘는 아무것도 <laughs> 아니라는 걸 보여줘. 그러니까 루난이 너무 잘 맞는 이유가 분신에도 이제 루난이 터지다 보니까 이제 얘 평타, 얘 평타 한 방이랑 분신 평타 한 방이 너무 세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루난 감사합니다. 루난 <laughs> 이거 먹어야 돼요 나. 오케이, 요거 먹어줍시다.
가슴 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그렇지. 자, 이제 뽑아봅시다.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라스트. 아, 안 나오네. 아, 카이사까지 이거 가져가야 되나? 그렇지. 어우, 좋아요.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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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가 지금 나가는 거 봐봐요, 이거. <laughs> 루난 나가는 거 봐요, 이거 좀. 하지만 죽으면은 별 소용이 없다라는 거. 아, 이거 죽었네. 그, 아, 내가 배, 배치를 잘못해놨구나. 그래, 딩거 삼성은 만들어야지. 삼 일이 빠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뭐야. 그렇지. 보여줘. 너의 힘을 보여줘. 그렇지. 얘는 일단 상대가 안 돼.
한 발 더 나와!
제이스 좀 잡아줘. <laughs> 와, 야, 가렌 뭐야 이거. 얘가 얘를 잡나 보다. 가봅시다. 니코니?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까비.
내 목소리를 따라와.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어, 요네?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아, 피오라? 라스트! 깨비. 어차피 난 얘 못 이기거든요? 얘가 어차피 잡아줄 거야. <laughs> 얘가 잡아줄 거야 아마. 아, 어차피 얘 못 이겨. 아니면은 요네 삼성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살살 맞는, 맞는다고 생각하자.
현재함이 곧 고통이지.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상대가
어, 요네 하나? 요네 하나만요. 피오라 팔아. 나이스! 가자고! <laughs> 좋았습니다. 할만할 것 같은데? 어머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래요! <laughs> 그렇지! 일한다! <laughs> 죽어버려! 우후, 재밌어! 아, 피오라 말고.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아, 도전자 방금 있었는데. 에이, 정말. 눈 봐라, 눈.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카이사. 차라리 이거를 하나를 가져오자. 솔직히 지금 뭘 해도 이길 것 같아요. 너무 세서 지금. 쇽쇽쇽쇽! 여기, 여기서 나가는 거 보시면은 싹싹싹싹 뭔가 자, 자꾸 지워지고 있어. <laughs> 죽어버려! 아유, 귀여워요. 자, 여러분들 삼루난 요네하세요. 따봉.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